여기서 이쪽으로 느는 것이 당연해 보였는데요. AI의 눈에는 느는 수가 당연한 수가 아닙니다. 마늘모를 두라고 하네요. 그러면은 백은 3, 3을 둘 때 밀어가라고 합니다. 확실히 인간의 감각이랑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이건 기세상 6을 젖혀가야죠. 이때 끊어가서 전투를 벌인다고 합니다. 지금 퍼센티지 보면은 45%가 나오죠? 흑이 이길 확률 55%니까 흑백 간에 서로 만만치 않은 싸움이란 얘기입니다. 늘어갈 때 뛰어서 쭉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여기서 이곳을 찝으라고 하네요. 참 절묘한 수입니다. 이을 때 끊고요. 쭉 진행을 한번 따라가 보면요. 이 정도가 되는데요. 이 정도 그림이 나옵니다. 퍼센티지 보면은 딱 호각의 진행이죠. 흑이 이길 확률이 43% 정도 됩니다. 50%, 그 정도 되니까 흑백간의 호각입니다.